이거 봐라.
운을 좀 시험해 볼까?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흔들리지 마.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마음껏 써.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힘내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편법은 쓰지 마. 조심!
흔들리지 마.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아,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힘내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방에 적이야. 싸워 마라.
끊임없는
뒤엎을 수 없어.